아, 진짜 예쁘다, 근데.
오늘미네리.
또다시 새로운 숙소에서 한숨 돌리는데 낯선 여행자들을 맞아주는 귀여운 꼬마.
엄청 귀여워.
따뜻한 물. 아, 에잇.
아니, 이렇게 좋은데. 아이고, 아이고, 비 오니까 구름이 걸치니까 또 더 이쁘네.
운무가 내려앉은 산자락마다 늦가을의 정취가 느껴진다.
아니면 쟤네 방이고 그러면 자기야, 우리가 여기 쓰자.
오, 좋다.
풍경은 여기가 좋아.
작업하기 좋겠다, 여기.
어, 다 줘.
좋은데?
내가 양보한 거야. <laughs> 이렇게 얘기해.
우리가 여기 와이파이 회원 뭐라고?
응.
일구사팔, 일구사팔.
신혼부부는 꼭대기 방을 쓰게 됐는데
좋다.
됐다. 아, 너 여기 view가 너무 좋아. 올라오는 view가.
어, 다른 방에도 이런 거 있나?
근데
이거 우리 방에만 있는 거 아니야? 나갈 수 있지.
어, 좋다 근데.
어, 나가려면 다 나가지.
오, 이렇게. 너무 좋잖아.
어, 나 이런 불냄새 좋아.
오,
화목난로 냄새 좋아.
이 테라스 좋다.
아, 좋구만.
진짜 무슨 산장 온 것 같네, 이렇게.
그러네. 느낌 좋다.
좋다, 좋다. 어.
날씨는 조금 추운데,
어, 패딩 껴입고 이러고 앉아있어.
음, 좋네. 몰래 여기 와인 사갖고 들어가가지고 우리 둘만 마시자. <laughs> 아무도 주지 말고.
그래, 그래. 그러자.
<laughs> 어, 일 층에 맥주도 팔더라. <laughs>
둘만의 은밀한 계획은 성공할 수 있을까?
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? 왜?
직접 장을 보겠다고 나선 부부.
오랜만에 이인실 쓰긴 하지.
그치. 계속 사 인실 뭐 이렇게 쓰다가 오늘은 또 오랜만에 이 인실이네.
어. 응. 아, 예쁘다.
그러게.
오지 산골 마을이다 보니 마트도 한참을 가야 했다.
근데, 데려라. 그 레드가 낫겠지?
아, 화이트 노란.
응. 와인은 오빠 카드로 그냥 따로 해줘.
아, 내 걸로 할게. 인터넷 되면 될 거야, 아마.
이미지가 너무.
오빠 카드는 그냥 펑펑 그냥 샘솟는 물이.
아니요, 이제 다 떨어져가는 물이죠.
다 말라버린 샘이지.
<laughs> 말라가고 있는.
어, 아무것도 남지 않은 건조한 샘이 되고 있어, 점점.
아, 슬프잖아.
식구들 간식은 회비로 사고 둘만의 와인은 따로 계산하기로 했다.
이천오백? 이천오백이라는데?
응.
어.
삼천 원 아니잖아.
삼천 원 아니네. 와.
예상을 훌쩍 넘는 가격. 민혁 씨 손이 살짝 떨리는데. 그래도 가슴이 더 떨린다.
세팅을 조금 하고.
저희는 이제 몰래 영화 보면서 와인 한잔 할 겁니다.
갑자기 막 오진 않겠지?
이거야?
그래도 우리 방이 비어가지고.
이 영화, 이 영화 맞지? 아, 오케이. 이거 맞네.
꼭대기랑.
주로 사 인실을 쓰다가 둘만의 밤이 얼마만인지.
확실히 인터넷이 좀 느려서.
분위기 한번 제대로다.
이게 뭐야 정말.
그 시간.
이것도 돌려야 되는데.
모범생 부부는 여행일기를 쓰는 중. 가족이 함께 쓰다 보니 몰랐던 마음을 알게 될 때도 있다.
여행에 슬럼프가 있다는 말이 좀 애매하긴 한데 요즘에 조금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은가라는 게 조금 보일 때도 있거든요. 그러면 이제 조금 더 챙겨주려고 하고 좀 더 같이 으쌰으쌰 해보려고 하고.
이제 다음 주자에게 일기를 넘겨주러 가는데.
뭐야?
뭐야?
뭐야? 불 뭐 하길래 이렇게 깜깜하게 있어?
영화 보는데요?
아, 영화 봐? 오늘 거 잔이 뭐야?
방해하지 마. 가.
그 잔은 뭐야?
아이씨.
작전 실패. 딱 걸렸다.
와인 어디서 났어?